안녕하십니까? 숫장 유튜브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은 누구시죠?
네. 짱의 선배 홀간입니다.
네, 제가 파불간티비에 많이 나오고 이제부터 제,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활동할 거예요.
네.
숫장티비에서도. 자, 지금 하는 것은 자, 표지판을 읽을게요.
그러니까 주인공의 이름은 달자래요. 달자 누가 할래요?
표지판 앞에 이름이 안 써져 있으면 주인공이 말하는 거고, 주인공이면 달지. 표지판 꼭 읽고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하나 했으니까 평화로움으로 해놨고요.
달, 달지가 아니라 달자예요.
그래요? 평화로움으로 해놨고 플레이하시고 악플은 달지 않을 거예요.
네. 야, 아크라는 걸 저 몰라요.
맵 이탈하면 좋을 거 없대요. 여기 안에 뭐가, 저 나무 가져갈게요.
일단은 저 고기 가져갈게요.
저 도끼 가져갔어요. 아, 뭐야.
됐어요, 갑시다.
잠시만요. 이게 표지판. 여기가 스포일러요. 달리기가
으, 잘 잤다.
잤다. 나무나, 오늘도 빨리 나무나 캐야지.
그럼 제가 잡 인물들 할게요.
자갈길을 따라가자. 맵 일탈하면 좋은 거 없네.
달자는 그 실장님이 하세요.
어, 이웃집에 나밖에 없네. 어, 나, 나, 어? 뭐라고?
저는 잡 인물들 할 테니까.
네, 제가 나무 한가롭고 재미없어. 뭔가 재밌는 일이 일어났으면. 저, 어? 저건 뭐지? 어? 예, 영, 어, 영 못 보는 건데, 지금은 블럭, 아, 다이아 블럭이다. 아, 누가 인간적으로 만든 거네.
아,
아, 우와!
이거 읽어야죠.
어, 어,
이거 읽어야죠.
어, 뭐, 이거 뭐야? 다시 올라가서 돈, 으아, 역시 앞으로 가자.
훗!
이거, 이거, 이거 뭐 이렇게 그냥 가면 되지.
아니,
어, 이쪽이군? 근, 아니, 근, 그보다 왜 용암이야? 아, 뭔데.
알겠어. 나무 가져가.
그래, 서른네 개 나가자. 예, 난이도, 난 이제 부자야. 이게 나가는 길인가? 비버가 꿀팁.
야, 잡 인물들은 내가 읽을게요.
누군가 파놓은 함정들. 야, 누군가 파놨대, 함정.
저기요. 뭐죠?
뭐?
어, 됐다. 음, 렉이 걸렸어요.
아, 그러세요?
잡 인물들 있으면 저 말하세요. 제가 잡 인물들 할게요.
근데 여긴 어디? 맵 이탈 금지.
음, 아니요.
어? 이어지는 길인가?
이어지는 길인가? 네, 이어지는 길이고.
비켜봐.
어,
괜찮아, 괜찮아.
됐다. 괜찮아요. 글로 갈게요. 아,
아, 그리고 치트는 꺼놨어요.
껐어요?
네. 누가 파는 거야? 몰래 카메라 찍나? 여기로 빨리 오세요.
네.
거의 다 왔네요.
여기 가까워요.
제가 아까 전에, 아까 전에 해서 목소리가 좀 돌아왔어요.
그래요? 아까 전에 제가 이 도희님이랑 같이 유튜브를 찍을 때 도희님의 목소리가 막 갈라졌었거든요. 어?
어, 괜찮아요. 살 수 있어요.
안 살아요.
평화로우면 살 수 있어요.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호,
말.
괜찮아요.
네. 티비 안 보면 끌게요.
야, 유튜브, 유튜브 끄자.
리모컨. 어? 유튜브? 아니, 유튜브를 말고 티비를 끄라는 거야.
아, 티비 끄라고?
아, 여러분, 잠시만요.
아우, 너무 어둡다.
음, 네. 저희가 지금 좀 어두워서. 도희님, 언제쯤 오세요?
네. 네, 잠깐만요.
빨리 오세요.
그리고 도희님이라 하지 말라고요.
아, 제가 이, 이 실제 이름을 자꾸 그 말한 친구라서 실제 이름을 계속 말하게 돼갖고 자꾸 도희라고 하는데 파불간이라 여러분들은 불러주세요.
였다, 죽었다.
아, 왜 이렇게 점프를 못해?
저기요.
어떠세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점프맵은 잘하는데
깐트롤이 좀 안 좋고 좀 오늘 그 오늘따라
오늘따라 렉이 걸려. 렉이 걸린다고.
오늘따라 렉이 걸리시는 분이라서
아우 씨. 렉이 자주 걸려.
지금 도희님은 옆에 계시고요.
아, 도착했다.
그래요? 빨리 오세요.
조용히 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빠지지 말고 대시 잘 쓰고.
저, 저,
못, 못 살아. 아, 사네, 살아. 그 다음 피 다 찬 다음에 가요. 지금 여기 지금 용암 타는 소리 들리거든요. 어? 공사공오님 바로 앞에 있다.
어,
어, 됐다.
수, 수재님, 수장님 바로 앞에 있다.
그냥, 그냥 달리면 돼요.
슉.
됐어.
오케이. 왔어.
여기 미로예요. 제가 이건 다 읽었어요.
위로. 그래요, 갑시다.
갑시다. 이거는 제가 오, 잠깐만, 저기 표지판 있었거든요?
나 대견손의 법칙 해야지.
읽을게요. 아음 어지러워. 어, 잠시만요. 여기 표지판 글씨가 있고, 어? 야! 찾았습니다.
표지판 계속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표지판 글씨를 깔아, 따라갔는데 진짜네요. 우와, 여기당. 무궁화 파는 환경들 완료. 금블럭이다. 이것도 나중에 다 캐갈 거야. 아, 힘들어.
이게 끝인가?
보물이야! 보물이야!
아,
어? 이게 끝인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이 흙을 한번 캐보자. 어?
어, 역시.
길이 있다.
역시나 뭔가 있어.
누구, 누가 이런 걸 만드는 거지? 비켜보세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안내. 아, 이거, 이거 당신이 읽으셔야 돼요.
뭐요?
파구가님, 여기 안내라고 써있어요.
지하 동굴 마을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계속 읽으,
계속해야지.
비켜주세요.
네.
비켜주세요. 응? 나는 마을 사람과 대화한 끝에 여기서 일, 일주일 동안 지내기로 했다. 내 집을 찾아가 보자.
어.
여기, 용감한 집. 마을 주민. 우리 마을은 참 대단해. 모두들 친절하다고.
어.
안녕하세요. 마을 주민들 일주일날 잘, 잘 지내봐. 여기는 누구의 방이지? 아르만의 집.
여기는,
내가 일주일 동안 있을 집.
이,
주민과 대화를 하고 오자. 여기 먹을 거 있고 세이브.
이,
세이브하고 오세요. 여기 이거 지금 밤인가 봐요.
밤이야, 지금?
잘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쿠킹네 집.
됩니다.
마을 주민 안녕. 사사사사. 아니 이것은 죽으라고. 이게 지금 사로 엄청 도배를 해놨구만. 이 집은 왜 또 있지? 어, 안녕? 마을 주민 왜 그럴까? 집을 들어갔다 오세요.
여기도 사사사사야.
그러니까 뭐야? 그건 바로 우리 설치한 함정이 다 파서 여기까지 지은 게 신기하기 때문이야. 지당인. 뭔 소리야?
저기, 저기, 저기.
아, 여기 있다.
저기도 있어.
철문 철문.
저기도 있다고.
집들을 다녀온 집들 좀 저 뛰어가자. 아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대시 누르고 뛰어.
근데 이거 별로 안 아파. 어, 뭐야?
뭐야, 제작자님 거 아니야?
어, 뭐야? 나, 나, 나 죽었는데? 잠깐만요. 저 죽었는데요?
왜?
제가 지금 여기
왜?
토템지 보시면 채팅창을 보세요, 지금. 그러면 제가 마법으로 살해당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냥 할게요.
어, 그러네? 근데 왜 여기 있지?
저는 현재 지금 자동 점프를 켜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어?
뭡니까? 끝인가요? 공부가. 아, 음.
네, 여러분.
그렇군요. 끝이군요.
지난번에 그 버튼 찾기도 허무하게 끝났지만 제가 만, 제가 다운로드한 놈들은 이렇게 다 허무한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버그가 있어서인지 제가 안 죽고 지금 여기 이렇게 살아있는 건 기분 탓인 것 같고요.
자, 그러면요.
이거 허무하게 끝난 건 뭐 허무하게 끝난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술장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
가기 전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러면 뿅뿅뿅.